끔찍한 소리를 들었어.
뭐라고?
우린 헤어지면 안 돼.
우와! 뭐임 어디가? 유하. 저희는 백신 맞으러 학교를 조퇴했다. 저희
어떻게 한 거지? 뭔가 인스타 필터 마냥 나와.
유하.
유하.
구독자 이십 명 공약
머리를 묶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하겠습니다.
예! 사실 말린 지
어, 이제야 좀 뽀송뽀송해진 것 같기도 하고.
맞아.
아유, 설마 구독자 공약이니?
어.
누가 봐? 어, 파격적으로 가야지.
괜찮은데?
어, 괜찮은데?
나쁘지 않은데?
괜찮은데?
그렇게
아, 축제 때 이렇게 할까?
어, 나쁘지 않은데?
제 축제 때 춤을 춰요, 저희가.
에이쌤.
아, 근데 예선에서 떨어질 수도 있겠지만은. 나 레게 머리 해주면 안 돼?
레게 너. 나 한 번 해봤었어.
진짜?
중일 때 애들이 한 명 한 명씩 모아가지고 이렇게 한 땀 한 땀.
머리방울이 없어서
실패.
실패.
유바.
유바 유바. 백 명 공약은 저희가 다 자퇴를 하겠습니다.
아. 네. <laughs> 저희가 다 자퇴할 거예요. 구독자 삼십 명 이벤트. 교장쌤 인터뷰하기.
어, 괜찮아.
교장쌤이랑 와일드리프트 하기.
해봐.
절로 올라갈게.
어. 오.
어?
니 돌돌돌. 니 뭔 잘못어?
쌤이.
사고 쳤지?
유하. 우리 뭐 하죠?
안녕하세요. 학급비가 남아서 일 인당 만 원씩 마라탕을 먹으러 갑니다.
어, 어. 음. 이거 애용쌤이 직접 만든 인증서.
야, 근데 그 사람이 사기친 거야?
또 유튜브?
여기서 점프해보고 타워쿵푸 앞에서 점프해가지고 딱 점프하는 거 그거 할래?
아, 쿵푸로 가볼게. 짠!
<laughs> 에, 사실 밥 다 먹었다.
이게 괜찮을걸?
이 얼마 나왔다고? 칠천?
팔천.
팔천 원이?
밥소리 빼야 돼?
얼마 나왔다고?
팔천삼백 원.
아니 뭐가 많이 나왔는데. 아니 근데 네가 다 먹을 순 있어? 못 먹을걸? 그냥 차액 결제하셈.
아니, 아니 차액 결제가 안 된대.
안 된다고? 아니면 분모자를 좀 빼달라. 무거운 거.
안돼, 맛있어.
어, 그건 맞는데. 그 정도면은 이제 되지 않을까.
근데 라면사리도 넣고 싶은데.
백목이 넣었어?
네가 넣으라 해서 넣었어.
어, 진짜? 잘했어. 저 식감 개 좋아.
아니, 한번 재봐봐. 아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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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했어. 일단 재보고.
이러다가 유서정이 팔천 원 나오는 거 아니야?
그니까. 다른 애들이 안 된 애들도.
이렇게.
전... 야, 근데 이거 뭐야? 약간 저 톱니바퀴 같이 생긴 어.
이거? 오징어 같은데?
어지.
하지 마라 너.
목이버섯 없는 마라탕은 마라탕이 아니야.
그래, 아니야.
나는 목이버섯 절대 안 넣어.
아, 컵 니네 이거 안 먹어? 비용차 안 먹어?
영수증 안 먹냐고? 빙홍차 주게?
니 안 먹어?
짱아, 짱아. 아, 진짜 소름 돋아. 아, 이거 어떡해.
아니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.
음악실인데. 저 어떡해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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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됨.
되는 거 맞아?
아 잠깐만. 어 됐다 됐다.
어, 됐어, 됐어? 어, 다행이다.
열어봐.
됐어? 어, 됐다, 됐다.
아 근데 이거
아, 깜짝이야. 어, 뭐 하냐고.
아 다시 다시 다시.
발치네.
저 세워줄게.
어 유서장이다.
어, 유서장?
어.
어디, 어디?
저기 있네.
유서장! 유서장! Hi. <laughs> 의도치 않게 자기는 유각 뽑혀버렸고. 올해가 제일 재밌지 않아요? 교직 생활 중에?
어, 나도 야학생을 간만에 했어. 어, 걱정 많이 했는데, 어, 너무 편안하게, 이때까지 한 반 중에서 제일 편안하게
음, 음.
남자 같단 건가?
지나갔다.
와, 진짜
음,
지금 삼 학년 담임 안 해요?
올해의 최고 칭찬.
엄마도 없는데 뭐.
아 맞네.
헉, 진짜요?
어, 어, 엄마가 없다.
없어요?
우리 일, 이 학년으로 끝이다.
아, 삼 학년 무슨 낙으로 살지?
그래, 참.
아니, 예체능 한 세 시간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?
예.
서연이 재수한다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아우, 힘들어.
날씬하고 쫙 빠진 섹시한 난 토끼예요. 날씬하고 쫙 빠진 섹시한 난 토끼예요.
제일 잘 나가는 케이즈마 미세 미세 잘 부탁드릴게요. I'm the king.
おはよう。私は名前は권히미です。
Yes, I be your woman. Yes, I be your baby. Have it. I'll be on deck. Keep it in check. When you need that, I'ma let you have it.
ありがとう。
你好，我是吴小平。
네 곁에 서면 난 troublemaker.
선생님 인사 나눠주세요.
그거 안 된다. 그거 안 된다. 그거 안 된다.
출연 유튜브 출연.
유튜브 출연.
안 된다. 나 나오나요?
네,
아니 안 나와요 안 나와. 치워봐 손 치워봐.
왜?
그래도 안 나와. 손 치워도 안 나와. 아, 개 이쁜데 근데?
인생 최대의 위기 아닌가?
당당하게 가. 그 자신감 어디 갔어?
그걸 가지고 있어서
어, 진짜 이거.
들어가네 이게? 날씬하다.
오늘 아무것도 못 먹었어.
왜? 아무것도 안 먹은 거야?
아씨.
아무것도 안 먹었지.
그리고 이 팬들이 있거든.
아, 제일고한테 영상 편집 좀.
유튜브가. 유하 아니. 아니요? 네, 너무 웃기게 생겼는데?
나 어떡해? 어떡해 이거? 니보단 정상적이긴 한데. 프로젝트 데이 때문에 우리 지금 이러고 있어?
우리 이거 영상에 올라가잖아. 그러면 박제야 평생. 어떻게 생각해?
아, 고등학교 생활 참 좋다.
네? 아니 너 일녀 같아.
니는 외국 초딩 같아.
잼민이란 뜻이잖아.
지하철 투피엠.
계속해줘.
내가 미쳐. 아, 이거 아닌데? 아, 안 할래. 들어야 돼 이건.
진짜 들으면서 해봐.
좀 더 바락해져.
야, 여기 신경 무대 아니야?
와 진짜.
오늘 양말도 안 신네.
그러니까 네, 여기서 말하자. 펄플 할 사람.
돈가스인데?
야 뭐.
아, 케이크 나온다 했지 않아?
왜 없어?
아, 케이크.
어, 뭐야? 오늘 무슨 날이죠?
오늘은 아니!
그 뭐냐 이름이 겨울방학식이에요? 이거 너무 얼빡 아니야?
선생님.
짠!
짠!
짠! 메리 크리스마스! 항상 즐겁게 해주세요.
저희 우신고 이 학년 애들에게 한마디만 좀 해주세요.
어, 눈물 난다. 헤어지는구나 이럴까.
아, 네, 해주세요. 눈물 흘려주세요.
네, 울어봐요. 네, 울어요. 네, 진짜 울어요. 어, 뭐야. 왜 이래? 유튜브.
어, 뒤에서 걸어와.
유하.
이 학년 끝.
우잼 마지막 영상.
우잼 멸망.
올해?
우잼 망해서 못 돌아와요. 아니 신문은?
어? 맞네. 선생님, 신문 언제 와요? 이월에?
My God.
Oh my God. 전춘 나왔어요. 앉아. 나도 내일 했어. 아, 잠깐.
기르고 있어.
자, 이거 쌤 울어주세요.
울어라. 울어라. 울어라.
나오던 눈물도 들어가겠다.
쌤이 밥
선생님 즐거우셨죠?
쌤이 밥 사준대.
니네들은 내가 괴롭혔다라는데 내가 맡은 반 중에서 제일 편안한.
그쵸? 와.
별로 안 괴롭혔어요.
제일 악랄한.
음,
뭐라는? 성적표를 나눠.
아, 네. 아, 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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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첫 봤다.
야, 성적 표 찍어봐.
아, 싫어 싫어 싫어. 아!
쌤, 쌤 여기 앉아있고 우리가 다 이렇게 하자.
네, 안으로 들어오세요.
맨 앞에, 맨 앞에.
와.
방학식 끝!
끝. 유하. 유하. 어, 전세 오빠의 정독실 간다며. <laughs> 이거 넣어도 돼? 넣어도 돼? 넣어도 돼? 넣어도 돼? 아! 우리 어디 가는 중이죠?
우리 피처 찍으러.
포토 시그니처.
포시? 왜 누가 포시라고 했냐 근데?
이유정.
진짜 별다줄. 와, 세일러문이다. 와, 개소리 하지 말라고?
어.
아니 나 편집하고 있는데 네 말 못하는 거 개웃김 진짜.
아, 아니.
아니 진짜.
왜지? 나 소, 소감, 소감. 예, 이거 소감. 네, 네, 네. 아니 근데 그때는 말이 진짜 안 나왔어. 뭐라고 말해야 될지 진짜 모르겠고.
근데
우리 아직 안 정했는데? 어디 가냐고! 안 정했다고! 어, 저 앞에 비니 뭐야?
뭐야?
나도 비니 쓰고 싶다.
개.
감투할미!
감자 걸말.
새요각시.